아니, 하세요.
아, 베개. 왜? 밖에 라디오 악마가 찾아온 것 같은데. 뭐? 누구? 이제 어떡해? 절대 문은 열지 마.
이제 말해도 될까요?
뭐, 그러시죠.
알레스터입니다, 아가씨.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 정말 반갑군요. 갑작스러운 방문에 실례합니다만 바보 상자에서 아가씨의 망신쇼를 봤더니 참을 수가 없더군요. 어찌나 웃기던지. 주식시장 붕괴가 1929년? <laughs> 고아들이 어찌나 많던지.
동작 그만! 이 개새끼야! 내가 경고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 해칠 생각은 마라! 이 거만하고 싸구려 토크쇼나 하는 병신아!
제가 누굴 해치려고 왔다면 진작에 그랬을 겁니다. 아니, 농담이고 저는 그냥 도우려고 온 겁니다.